안녕하세요. 레인TV 민정입니다. 오늘 새벽 챔피언스리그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스타 선수들이 많이 있는 별들의 전쟁이라고도 불렸는데요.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은 홈경기를 치른 맨시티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4대3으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전반 2분 데브라이너 선수와 전반 9분 가브리엘 제주스 선수에게 연속골을 내주었지만 레알 마드리드는 베테랑 벤제마 선수가 추격골을 성공하고 후반 8분 필 포든 선수가 득점하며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그렇지만 이후 2분 만에 비니시우스 선수가 장거리 드리블에 이은 골로 바짝 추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후반 28분 베르나르두 실바 선수에게 다시 한번 골을 허용하였는데요. 10분 뒤 레알의 추격 찬스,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벤제마 선수의 엄청난 강심장 면모를 보여주며 파넨카킥으로 추격에 성공하였습니다. 상당히 많은 골이 나왔던 경기이다 보니 축구 팬들로서는 행복한 시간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맨시티 선수들의 높은 득점력도 빛이 났지만 이번 경기에서 제일 주목을 받은 선수는 바로 카림 벤제마 선수. 챔피언스리그에서만 14골을 넣으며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고 기존 득점 순위 1위였던 뮌헨의 레반도프스키는 탈락하였기 때문에 이번 챔피언스리그 득점왕은 벤제마 선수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은 승리를 했음에도 상대를 완벽하게 끝내지 못해 많이 아쉬운 경기였다. 다음 2차전 원정 경기에서 확실하게 이기고 올라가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초반 실수를 개선하여 2차전에서 꼭 3골 이상을 넣고 결승 진출권을 따내겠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라고 다음 경기에 대해 철저히 훈련하겠다고 하였습니다. 4강에 오른 다른 팀들은 벤피카를 상대로 이기고 올라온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FC, 2년 전 챔스 우승팀인 뮌헨을 꺾고 올라온 라리가 비아레알입니다. 내일 새벽 4시 경기 이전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여 좋은 선물과 함께 경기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인TV에서 준비한 내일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조합입니다. 밀워키 승, 다저스 승, 에인절스 7.5 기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저스와 애리조나가 애리조나 홈구장인 체이스필드에서 위닝 시리즈를 걸고 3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르는데요. 선발 맞대결은 갤런과 유리아스로 정해졌고 선발의 전체적 통계는 유리아스가 우위에 있으나 애리조나 시즌 초 에이스는 켈리와 갤런의 원투펀치로 조금씩 승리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최강의 화력을 자랑하고 있는 다저스는 특히 우완 선발에 불을 뿜고 있다는 것이 애리조나와의 화력전에서 앞서고 있고 애리조나의 불펜 또한 다저스와 비슷하게 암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갤런이 다저스의 화력에 밀릴 것이라 생각하고 다저스의 무난한 승리를 예측합니다. 다음 경기는 1차전에서 난타전으로 흘러간 밀워키와 피츠버그의 대결입니다. 밀워키의 옐리치 제외 선발 전원 안타로 화력을 내뿜었고 피츠버그 또한 밀워키와 똑같은 화력으로 비등하게 갔으나 승부는 불펜과 잔루에서 밀워키의 4점차 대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애쉬비와 윌슨의 대결로 둘 다 퀄리티 스타트를 책임질 수 있는 투수가 아니기에 4에서 5이닝부터 불펜 위주 게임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피츠버그의 불펜과 화력 그리고 밀워키와 피츠버그의 상대 전적 모든 것을 고려해 밀워키 일반승으로 접근하는 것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밀워키의 무난한 승리를 예측합니다. 다음 경기는 클리블랜드와 에인절스가 엔젤 스타디움에서 4연전을 치르는데요. 위닝 시리즈를 이미 확보한 에인절스는 오타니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전 도전장을 내밀었고 클리블랜드는 플레삭을 앞세워 방어전을 치릅니다. 시즌 초 텍사스에게 만루 홈런 등 부진했던 오타니가 휴스턴전에서 재기를 성공했고 화력면으로는 트라웃이 시즌 초부터 복귀한 에인절스가 좋아 보이지만 플레삭의 피안타율이 낮아 맘에 걸린다는 것과 클리블랜드 타자들이 오타니를 공략하기엔 힘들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위닝 시리즈전 에이스 맞대결을 내비쳤듯이 누구의 승리도 장담하긴 힘들지만 에이스 투수답게 저득점 경기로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레인TV에서는 중요한 스포츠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조합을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합법 스포츠 베팅 스포라이브로 오셔서 안전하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